우와, 이거 뭐야? 비타민 젤리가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어? 너무 맛있어서 자꾸 먹고 싶잖아. 우리 엄마랑 언니도 좋아하겠다. 다음 휴가 때 사다 줘야지.
김하사, 그게 뭐예요?
아, 이거 비타민 젤리인데요. 비타민 C, 비타민 D가 함유된 건강 기능식품이에요. 그냥 오렌지맛 젤리 같아요. 드셔보실래요?
김하사가 주는 젤리라 그런가? 더 맛있는데? <laughs>
아, 제 거 다 드시면 어떡해요.
아, 그러면 내가 당직 끝나고 밥 사면 되겠네. 밥 먹고 커피도 한 잔. 어때요?
아, 괜찮아요. PX에 파니까 또 사면 되죠 뭐. 뭐야.
안 넘어오네. NZ 오리진 비타프레시 비타민 오렌지 맛 꾸미 올리브영 쿠팡 인기템 비타민 꾸미가 PX 신제품으로 입점되었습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12사단 신교대 그 이후 어떤 일이 발생했는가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12사단 신교대가 사고가 터지면서 정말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죠. 자, 우리가 12사단 신교대의 이제 문제는 무엇인가라고 좀 봤을 때 첫 번째, 부중대장과 중대장의 이제 가혹행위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해당 사건은 군기훈련을 라는 명목상에 이들에게 가혹행위를 한 사실이 있고 완전군장을 매개하고 이렇게 일과를 시켰다라는 그런 제보가 있었습니다. 그 가혹행위란 게 사실이 있고 가혹행위 중에 중대장이 나와서 갑자기 흰걸음을 시키고 선착순을 시키고 팔굽혀펴기를 시키는 와중에 45분 만에 우리 훈련병 한 친구가 몸에 통증을 호소하면서 또 15분간 그 친구를 방치하게 되면서 이게 이제 사망에 이르게 됐죠. 거기다 또 응급헬기가 미조치되면서 빠르게 응급헬기를 실어서 보냈다면 살릴 수도 있었는데 거기서도 또 문제가 생겼죠. 자, 이제 우리가 첫 번째가 이제 부중대장, 중대장의 가혹행위가 가장 우리가 분노의 포인트입니다. 다른 분노의 포인트가 있으시면 여러분들 얘기를 한번 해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응급헬기가 제대로 미조치됐고 또 이제 1-1의 가혹행위 안에는 15분간 방치한 내용도 있겠죠. 자, 응급헬기 미조치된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가 가장 분노하게 되는 것이 무엇인가? 바로 중대장의 화려한 휴가였습니다. 정말 환장할 일이죠. 모든 사람들이 이해가 안 되고 모든 전역한 전후 간부들이나 모든 유튜브를 바라보는 지금 뭐 군인 출신 유튜브 하시는 뭐 변호사분부터 시작해서 우리 장군 출신 고성현 장군님부터 시작해서 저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사람들이 이게 말이 돼? 휴가를 간다고? 말이 돼? 라는 식의 지금 너무나 어이가 없어하는 이런 것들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또 다른 분노 포인트 분명히 있겠지만 우리가 크게 봤을 때 국민들의 분노의 포인트가 무엇이었는가를 바라보면 저는 크게 네 가지를 좀 봤습니다. 마지막은 결국 국방부 차관이라는 사람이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했는데 그것이 얼차려 군기교육을 삭제시켜버리는, 신체적 군기훈련을 하지 말고 명상해라, 뭐 요가, 지금 요가원 단식원 왔습니까? 명상해라, 그걸로 바꿔버리는, 아니 분명히 규정 위반한 사람을 엄벌에 처하고 규정을 다시 재정립하고 규정을 더 제대로 교육하고 규정에 제대로 시간 확인하는 거 그리고 얼차려를 주는 것을 감시하는 교육을 발전시켜서 다시는 이러한 일이 벌어지지 않고 제대로 된 이 가혹행위가 아닌 군기교육이 정말 군기교육으로서 필요성을 느낄 수 있도록 정말 군기 확립이 될 수 있는 교육이 될 수 있도록 교관들을 교육하고 정립을 다시 할 수 있는 마련을 해야 되는 것이 원칙인데 그것이 아니라 하지마 그냥 삭제를 시켜버리면 모든 것이 해결해버리는 이러한 행동들을 보이는 것이 지금 국민적인 아주 분노 포인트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네 가지를 선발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12사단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무슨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가? 사단장은 해당 부대 신교대대 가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교대에서 부조리를 가르치니까 이러지. 야, 야전부대 얘네들 교육받고 가면은 괜찮겠냐? 신교대 간부들은 즐거워도 하지 마라. 니들이 즐거워하면 안 된다. 너네가 문제가 가장 핵심이다. 야, 훈련병이 뭘 불편해하는 줄 알아? 그것도 모르니까 이지랄 떨지. 야, 너희 같은 신교대가 있으니까 신병교육이 엉망이지. 라면서 사단장이 2주에 한번 틈틈이 와서 신병교육대를 들쑤시고 있습니다. 신병교육대 간부들은 도대체 무슨 죄죠? 지금 사단장님 때문에 미치겠다라는 얘기가 사단장님이 그냥 와서 쉬시는 거예요. 이게 점검이고 지금 상태는 이 사단의 신교대는 많은 간부들은 정말 사명감을 다해서 자신의 시간을 갈아 넣으면서 훈련병들 길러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간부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중대장이 자질도 없는 중대장이 와서 신병교육대 중대장이라고 씻고 가혹행위를 행사한 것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제대로 처벌하지도 않는 그러한 조직이 남아있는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모도하고 이렇게 몰아가고 이렇게 찍어 누르기 식으로 하고 있다는 것이 지금의 사단의 현실이다. 사고 수습이 아니라 그냥 찍어 누르기. 너네 때문에 내가 이게 뭐야? 너네 때문에 나 망했어. 사단장 너네 때문에 3스타 막혔다. 사단장 너네 때문에 지금 힘들다. 라고 지금 찍어 누르고 있으니 간부들이 숨을 쉴 수가 있다 없다? 간부들은 최대한 다시 정상화시키고 훈련에 집중하고 싶어서 노력하고 있는데 사단장이라는 사람이 사단 본부에서 내려와서 계속 찍어 누르기, 사단 신교대 박살내기를 하고 있으니 이것을 과연 누가 할 수 있는가? 많은 간부들이 또다시 전역을 하려고 하고 많은 간부들이 현타를 느끼면서 더 이상은 못하겠다. 더 이상은 난 남아있을 수가 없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포인트를 봐야 됩니다. 중대장에게 휴가를 주라고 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국민들의 분노. 어떻게 휴가를 나가느냐? 중대장에게 휴가를 준 사람은 누구죠? 능력도 안 되는 여군 중대장을 신교대 중대장으로 보낸 사람은 누구인가? 신병교육에 1도 모르는 부중대장 중대장을 신병교육대의 지휘관 그리고 부지휘관으로 보낸 사람이 누구인가? 지금도 훈련병들과 기상부터 취침까지 고생하는 사람은 누구인가?
살리려고 끝까지 노력하면서 어떻게든 헬기 태워 보내려고 상황 유지하면서 숨죽이면서 몇 시간을 그렇게 지휘통제실에서 통제하고 지시 명령했던 고생했던 간부들은 누구인가? 그런데 왜 비난은 신교대 간부들이 먹어야 되고 왜 이들에게 닥달하면서 또 사고 나라고 지금 빌고 있는가? 아니면 다 전역을 해야 되는 건가? 이것이 과연 리더가 할 짓인가? 또 사고 납니다, 이거. 아니, 자, 우리가 본질을 보자고요. 본질, 이 사건의 본질을 보자고요. 자, 중대장한테 휴가 준 사람 누구예요? 예? 중대장한테 휴가 준 사람이 누구냐고요? 능력도 안 되는 여군을 신교대에 보낸 사람이 누굽니까? 자, 원래 신교대 중대장은 훈련부사관으로 짬이 좀 차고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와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야전부대에 중대장으로 보내야 되는데 야전부대를 보내기는 부담되니까 신교대로 중대장으로 보내는 경우도 솔직히 인정해야 되는 부분 아닙니까? 맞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능력도 안 되고 훈련부사관 교육도 안 받고 그런 신병 교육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을 중대장으로 앉힌 게 누구의 잘못입니까? 물론 사단장의 잘못뿐만이 아니죠. 대한민국 교육 시스템의 문제인데 보낸 사람 누굽니까? 그 솔직히 부중대장도 신병교육을 받아야 돼요. 제가 저번에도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신병교육대대에 근무한다는 거 이거 그냥 임관시켜서 보내면 안 돼요. 최소한 몇 주 과정에 신병교육대를 정리해서 신병교육대의 교육을 만들어서 그래서 보내야 돼요. 그리고 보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보내지도 않고 그냥 임관해서 그냥 OBC 끝나서 보내는 거 이게 과연 맞냐 이겁니다. 이게 맞냐 이겁니다. 이거는 애초에 시스템이 잘못된 거거든요. 근데 이 시스템을 지금 부정하고 그냥 얼차려를 없애버려 이걸로 지금 끝내버리는 상황인 겁니다. 진짜 훈련소에 이제 애초에 나중에 뒤에 내용이 나올 건데,
사단장도 가급 계약직 공무원으로 시키자 그냥. 이 정도 수준이면.
자, 사단장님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자, 사단장님, 사단 훈련병이 사망했는데 웃음체조를 한 건 해당 사단의 사령부밖에 없습니다. 영결식이 있는 날 웃음체조를 한 부대는 유일하게 사단 사령부뿐이었습니다. 그럼 이게 사단 신교대의 문제입니까? 사단 신교대가 우리 국민들의 분노 포인트를 만들었습니까? 사단 훈련병이 사망했는데 웃음체조를 한 거는 사단 사령부밖에 없어요. 아니, 신교대가 저거 한 게 아니에요. 사단 사령부가 저걸 한 거예요. 야, 그리고 가해 중대장을 휴가 보내고 허락한 거는 대대장급이 아닙니다. 더 높은 급이에요. 사단 혹은 군단의 대응반이겠죠. 그거 국민들의 분노 포인트입니다. 근데 국민들의 분노 포인트는 더 윗사람들, 당신네들 책임져야 되는 사람들이 해놓고 이제 와서 책임은 신병교육대대한테 져라. 신병교육대대 니들이 잘못이다. 니들이 엉망이 된 거다. 라고 몰아세울 필요가 있냐는 겁니다. 지금 그 사람들도 힘듭니다. 자기들 앞에서 전우가 죽었고 그거 훈련병들 그 부모님들의 수많은 컴플레인 그거 다 컨트롤하고 달래기 위해서 많은 간부들이 지금 노력하고 고생하고 있습니다. 잠을 못 자면서까지요. 근데 거기다 대고 그렇게 한귀하의 신교대대를 몰아세우고 죽일 듯이 할 필요가 있냐 이겁니다. 죽으라는 겁니까? 누구 하나 진짜 또 일 터지기 바라시는 거예요?
정말 누가 잘못하고 있는지 본인들 스스로가 지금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던 와중에 이제 김선호 국방부 차관은 신교대를 돌아다니면서 교육 현장을 점검했습니다. 사고 재발 방지 대책을 설명하면서 의견을 수렴했는데요. 자, 이제 그런데 문제점이 무엇인가라고 보니 체력 단련, 훈련병의 체력 단련을 금지시켰다. 군기훈련에 몸으로 쓰는 거, 얼차려는 아예 금지, 정신수양만 가능하게 해라. 재발 방지를 하라고 했더니만 그냥 삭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문제가 점이 무엇이죠? 바로 신교대의 돌팔이 중대장이었습니다. 신교대 훈련에 대한 커리큘럼이나 규정도 제대로 모르는 돌팔이 장교가, 돌팔이 중대장, 돌팔이 장교라는 놈이 엉망으로 지휘를 하고 엉망으로 군기교육이라는 말로 가혹행위를 저지른 그 돌팔이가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그게 핵심이었습니다. 그럼 그 돌팔이 중대장들을 골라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야전부대에 있는 신교대대의 신병교육 훈련을 제대로 받지 않고 훈련부사관의 교육을 받지 않고 임무 수행 중인 중대장들을 점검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잖아요. 사고의 원인은 돌팔이 중대장과 부중대장이었습니다. 훈련부사관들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돌팔이 중대장하고 돌팔이 부중대장이 있는 그런 부대들을 점검하고 그들이 과연 규정을 제대로 알고 있는지, 그들이 전입 전에 그럼 신병 교육에 대한 어떠한 교육을 받았는지, 그런 교육이 없다면 그런 교육을 신설하고 신병교육대도 올 수 있는 중대장도 있죠. 무조건 부사관만 가라는 게 아닙니다. 중대장이 갈 수도, 장교가 갈 수도 있죠. 여군 장교가 갈 수도 있고 여군 부사관이, 아니, 여군 남군 뭐 부중대장이 갈 수도 있습니다. 장교가 훈련부사관이 아니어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들이 최소한 거기 임무 수행하기 전에는 부사관 학교로 가서 훈련부사관들과 같이 땀 흘리면서 훈련부사관 교육에 대해서 단축 교육 과정이라도 받고 거기서 임무 수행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애초에 자격이 없는 돌팔이들을 그냥 OBC 나오면 다 OBC, OAC 나오면 훈련부사관 훈련소에 근무할 수 있는 자격이 됩니까? 저는 이게 문제라고 봅니다. 애초에 원인의 판단을 지금 하지 못했다. 원인의 판단. 돌팔이 의사가 시술을 잘못해서 쌍꺼풀 수술을 잘못했습니다. 그랬더니 의사들한테 쌍꺼풀 수술을 금지시킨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럼 돌팔이 의사를 처벌해야죠. 돌팔이 의사가 나오지 않도록 해야죠. 근데 그 수술 자체를 없애버린 거나 마찬가지인 겁니다. 정말 답답하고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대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지금 매우 매우 크게 들고 있습니다. 크게 들고 있어요. 자, 그런데 국방부, 자, 우리가 또 재밌게 봐야 됩니다. 또 이건 정치적으로 볼 수 있는데 역대 최근의 수방사령관들이죠. 자, 먼저 원식이 형이 하고 이어서 경호처장 용현 형한테 주고 그 다음에 한 두 달이 걸쳐서 우리 선호 형한테 줬단 말이에요. 국방장관, 국방차관, 경호처장이 셋 다 수방사령관 출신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제 붕짜회다. 선호 형이 원식이 형, 아 선배님 이거 군기교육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지금 이제 국방차관, 국방장관, 경호처장 셋 다 육사 출신의 수방사령관 붕짜회란 말이에요. 같이 그 같은 동네 같은 보직을 하고 서로 이제 물려주기거든요. 사실 이제 수방사령관은 이제 같은 패밀리예요. 수방사령관 패밀리들. 지금 이게 뭐 아무튼 이게 무슨 연관이냐? 사실 연관 없습니다. 그냥 공통점으로 가지고 온 거예요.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선호영 국방차관이 이제 국방차관도 육사 출신, 국방장관도 육사 출신이에요. 근데 둘이 수방사령관 출신이에요. 근데 우리 용현이 형도 수방사령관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가지고 온 겁니다. 사실 별 의미는 없어요. 야, 김상호 갑자기 왜 12사단 얘기하다가 왜 갑자기 국방부 장관이랑 김용현은 왜 얘기하냐? 맞습니다. 그냥 수방사령관 출신이 나와서 그냥 한번 해본 겁니다. 죄송합니다. 괜히 너 왜 이걸로 왜 어그로 끄냐? 맞습니다. 어그로였습니다. 그것이 맞다. 이것은 어그로가 맞습니다. 제가 인정하겠습니다. 그냥 재밌으니까. <laughs> 이렇게 하면 뭔가 음모론입니다, 여러분들. 예, 김상호의 음모론입니다. 붕짜에 그런 거 없습니다. 명예훼손하지 말아주세요. 그냥 김상호의 음모론입니다. 유튜버 새끼가 한낱 끌어주는 어그로일 뿐입니다. 죄송합니다. 아무튼 이런 공통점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그냥 소개한 겁니다. 붕짜론이라고요. 붕짜론. 죄송합니다. 기분 나쁘셨다면 정말 죄송합니다. 삼사 새끼 육사에서 열등감 느낀다. 맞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